아, 그러고 짜증나고 신경질 나.
알았어. 그러면 예쁘게 예쁘게 그러면 예쁘게 막.
옛날에 고모가 책 내면서
응. 그 얘기 좀 해봐라.
아니, 다른 거보다 엄마가 얼마 몇 날 며칠을 화가 났는지 몰라요.
그러네.
왜?
바보 같은 사진이 있는데 그거를 고모 책에다가 낸 거야.
아니, 다른 것도 아니고 그 책에다 냈으니까 얼마나 사람이 속상해.
아니, 내가 책을 내면서 이제 자서전을 쓰면서 내가 야, 사진 하나 갖고 봐 말을 안 했어.
내가
내가 책을 낸다고 안 하고 사진 하나 기차이랑 들어 한 찍어봐.
엄마도 엄마가 이상한
그랬더니 화장도 안 하고 뭐 미운 것을 보냈대야.
뭐예요?
그따고 그 뭐 책을 찢어버렸다나 보질 않았다나 막 기가 막혀서 내가 그래서 그랬대. 나는 모르고.
생각이 없어서 그래. 그런 걸 잘 보고 해야지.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보는데.
내가 모르고 내가 그냥 아무한테도 말을 안 하고 사진 좀 갖고 오라. 책을 낸다고 해서 예쁜 걸 보냈을 때.
한번 있었으면 몇백 가라도 내 앞에 있었으면 다 찢어버렸을 거야.
어메, 그래갖고 그렇다고 세상에 책도 찢어버리고. 어메, 나 처음 봤어. 그래서 내가 야, 너 그를 내가 얼마나 그다 많이 내가 썼는데 네가 그럴 수 있었어. 내 속으로 그랬단 게. 고생.
하나 그랬을 거야. 나는 그거 보지도 못했는데 아무튼 엄마가 몇 날 며칠 맨날 그 얘기를 했어요. 아, 그 책에 그 사진은 내가 없었으면 좋겠는데.
5개인가 찢었어?
<laughs> 아, 진짜로? 그렇게 화가 났었어?
이야, 나는 몰래 인자 말하네.
아니, 근데 있잖아. 이렇게 봐야 돼. 내가 볼 때 내 사진이 보기 싫고 내가 짜증나지만 누가 그걸 볼 때 나를 자세히 봐주는 사람
그렇지. 맞아, 남들은 몰라요.
그럼 없어. 쟤는 모르고 그런 거야.
야, 그냥 봐.
아니야. 그래도 사진이잖아.
아이고, 누가 그 자세히 안 보.
동네 사람들도 얼마나 다 아는 사람들은 다 알지. 모르겠어.
아이,
누가 남의 거 그렇게 자세히 안 봐.
남들이 남 애사로 봐.
뭐 오래된 얘기긴 한데.
아니, 근데 오래된 70년 다 됐지.
10년 됐죠, 고모. 아닌가?
내가 90, 아, 10년 정도 되었을 거야. 그래갖고요, 얼마나 제가 그래갖고 나중에는 그 쇼쇼가 책을 안고 갔다니까. 자기 오빠가 멋있다고. 어머나, 오빠가 너무 멋있다 그러는 거야. 그렇게 못생긴 이제 사진이 잘못 나왔는데도. 네.
가오기가요? 소쇼가요?
쇼쇼가 얘는
천생연분이야.
그래갖고 책을 딱 하고 엄마나 오빠가 이렇게 멋있다고 막 사진을 막 가슴에다 품고 책을 찍고 오빠 엄마 봐 막 처음에 와가지고 우리 집에 와가지고 그랬어 진짜. 그래서 내가 너무 고맙구나. 자기 오빠가 제일로 잘생겼다네. 그렇게.
그래요? 소쇼가 그래요?
아, 엄마 있을 때 그랬어. 뭐 내가 거짓말을 해요. 그 사람. 나는 원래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이야.
종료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번씩 하고 종료해요.
자, 이거?
응.
이거?
응.
이렇게 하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고 해.
사랑합니다.
사진은 잘 찍으셔.
작가잖아요.
아따, 얘 진짜 잘생겼다.
박 작가. 아, 회장님도 이렇게 손 좀 들어요. 우리 사모님, 서스타 사모님. 손 한번 이렇게 좋아요.
여기서 보면 제일 할머니 같겠다. 머리 하얘가지고.
아이고, 우리 이제 행복여왕님, 박수현, 아, 우리 이영호 행복님, 아이고, 우리 창양수 행복님,
제일 고령자.
사랑합니다.
그러지, 그러지. 박희창 회장님, 행복님, 아유, 우리 이제 경감님, 박준성 경감님, 사랑하는 동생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영원히 변치 말고 네, 좋아.
자, 누나도 한잔 해.
한잔 합시다.
거요. 이제.
나도 이제 찍어야 돼. 이렇게. 좋아, 좋아.
이게 오리? 어, 이건 뭐야?